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사사기 8장은 사사 기드온 이야기입니다. 6장부터 8장까지가 사사 기드온에 대한 내용이죠. 그 중에 오늘 읽은 8장은 마지막 부분에 해당합니다. 다소 지도자로서는 좀 소심해 보이고 믿음도 연약해 보이는 기드온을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들과 두 번의 전쟁을 하게 했고 그 두 번의 전쟁을 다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구원하는 데 있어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우뚝 섭니다. 기드온이 명실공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지자 이스라엘 안에서 몇몇 부류가 기드온을 견제합니다. 처음에는 지파 내에서 가장 강한 세력을 가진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이 이렇게 급부상하는 것을 시기하죠. 그리고 이어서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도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이런 지도자로 부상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견제하는 거죠. 그리고 시기하고 있는 겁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가 이제 시비를 걸어오는, 그래서 좀 협조하지 않고 이런 모습에 아주 겸손하게 반응을 하면서 잘 넘어갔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그런 비협조적인 모습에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이 또 분열될 수 있었는데 기드온이 그걸 잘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나 이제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이제 비협조적으로 나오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보복 조치를 취합니다. 물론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한 행동이 잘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죠. 그렇다고 해서 기드온이 이렇게 지도자인데 그가 행한 것처럼 보복 조치를 하는 것, 이거는 기드온이 잘했다고 볼 수가 없는 일입니다. 기드온에게 승리가 많아지면서 이 모습이 점점 교만하고 욕망을 부리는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이 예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미디안 왕을 물리치고 나자 이스라엘은 기드온을 왕으로 세우려 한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22절 보시면 당신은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를 다스리십시오. 당신과 당신의 자손들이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대목을 여러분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기드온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다라는 거거든요. 왕이 뭡니까? 왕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분명히 왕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왕을 세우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공동체를 이루고자 하는, 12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없는 것이죠. 그 마음이 없습니다. 그냥 이방 민족들, 다른 민족들이 다 왕이 있으니까 우리도 그런 왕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다행히 기드온이 이걸 거절합니다. 여기서도 잘했죠. 기드온의 모습 참 옳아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기드온의 본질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그의 본심이 드러나거든요. 왕의 제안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으로 서십시오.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왕의 제안을 거절해요. 그런데 거절하는 것으로 그렇게 끝나야 하는데 뒤에 하나를 붙이죠. 한 가지만 부탁하겠습니다. 내가 왕은 안 하지만 하나만 부탁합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여기에 본심이 담겨 있는 거죠. 기드온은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면서 얻은 전리품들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한 것 중에 금귀고리 하나씩을 자신에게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뭐 왕이 돼달라고 한 지도자니까 뭐 금귀고리 하나씩이야 못 주겠습니까? 그래서 기드온에게 그렇게 금장신구를 줍니다. 그 무게가 1700세겔이다 라고 하는데 약 20kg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금덩이가 20kg 정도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양이죠. 게다가 미디안 왕들이 입던 자주색 옷, 목걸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취하죠. 근데 이거는 미디안 왕들이 갖고 있었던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은 미디안 왕들이 했던 걸 다 자기가 가지려고 하는 것이고 그들의 우상풍습을 지금 지니려고 하는 겁니다. 그 귀걸이나 장신구들이 다 부적 이런 것들이거든요. 결정적으로 그 금을 가지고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이 뭡니까? 에봇은 대제사장이 입는 옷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금으로 만들어요. 원래 이제 에봇을 만드는 방법도 다 있는데 그걸 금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양을, 형상을 만든 거죠. 물론 뭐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대제사장을 주려고 하는 것인가? 그게 아니고 자신의 고향에 둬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대제사장도 아닌 자기가 만들고 그것을 또 자기네 고향에 갖다가 이렇게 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한다고 나오죠? 그 에봇을 섬긴다 라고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은 말로는 자기가 왕이 될 수 없다, 왕이 아니다 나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제안을 사양했지만 사실 그 마음에는 이미 왕 욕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왕 행세를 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더 교묘하게 보이는 거죠. 와, 저 사람은 저렇게 왕이 돼달라고 하는 것도 사양하는구나 라는 것까지 환심을 얻으면서 실제 행동은 왕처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드온의 본심은 그의 말이 아니라 그의 행동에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27절에 보면 27절 뒷부분에 그 에봇은 기드온과 그의 가족들이 죄를 짓게 만드는 덫이 되었습니다. 여기 나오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기드온의 마지막을 정리하는 내용을 쭉 보시면 30절 보세요. 아내가 많아서 아들이 70명. 그리고 첩도 있죠. 그런데 이 첩의 이름이 아비멜렉입니다. 이제 이 아비멜렉이 문제가 돼요. 9장에 가면. 근데 이 아비멜렉이라는 말의 뜻이 뭐냐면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예요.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이게 누가 지었습니까? 이 이름을. 기드온이 짓는 거거든요. 그럼 보세요. 그 아들 이름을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럼 즉 자신은 왕이란 얘기죠. 기드온 자신은. 그러니까 기드온은 왕좌에 오른 적은 없지만 그가 사사로 있는 40년 동안 그는 왕처럼 행사하면서 지낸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아비멜렉, 그 아들을 아비멜렉은 자기가 이제 그 왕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 그 아버지가 하는 것을 보고 자신도 그 왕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겠죠. 기드온은 이방 왕이 가졌던 영화와 권력, 부를 다 누렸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영향은 기드온이 죽고 난 후에 나타나죠. 33절에 보시면 기드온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바알을 따랐다라는 거죠. 에봇을 만든 것, 기드온이 에봇을 만든 것을 기록하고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바알을 따르는 것까지 쭉 연결해서 보자면 기드온은 이스라엘을 우상 숭배하고 이방신을 따르게 만든 인물이 된 거죠. 기드온은 왕처럼 군사 지도자로서 행정 지도자로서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인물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사사로서 종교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당신의 나라를 구원하라고 한 그 일에 대해서는 온전히 행하지 못한 실패한 지도자인 것입니다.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도 교훈을 받습니다. 기드온의 아버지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 신상, 그 아버지가 섬기는 신상을 깨뜨리면서 기드온은 사사의 길로 이제 들어서게 되는데, 여전히 바알 신이 뿌리 깊게 그의 내면 가운데 그리고 유혹으로 자리 잡았던 것 같습니다. 바알 신은 풍요의 신이거든요. 풍요 종교의 신입니다. 그 유혹이 여전했던 겁니다. 그게 몸에 배어 있었던 거죠. 그러나 풍요와 음란의 종교인 바알 종교와 여호와 신앙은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사사로서 이 고리를 완전히 끊어버렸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그 고리를 완전히 끊어버렸어야 되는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조차 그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겁니다. 사사로 시작을 했고 혁혁한 공도 세웠고 그 겸손한 모습도 보였었지만 결국은 뒤로 갈수록, 그리고 그 마지막의 모습은 사사의 모습이 아닌 왕의 모습으로 마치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왕 같은 삶을 살았고 그렇게 살고 싶은 욕망을 거절하지 못했던 겁니다. 한 번 위대한 일을 했다고 해서 끝까지 위대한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고 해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그런 지도자들을 많이 보죠. 또한 교회 안에서 그런 지도자들도 참 많이 봅니다. 아, 처음에는 저분이 정말 순수했는데, 정말 열정적으로 주님만을 섬겼는데, 저분 정말 믿음이 좋게 그리고 우리의 본이 되는 분이었는데, 그런데 뒤로 갈수록 물질이 많아지고 커지고 지도력이 더 세지니까 그가 이전에 보였던 모습이 아니라, 말은 계속 그렇게 해요. 말은 계속 그렇게 하는데 결코 그런 모습이 아닌 그런 사람들이 참 많죠. 이런 모습으로 갖기가 너무 쉽다라는 것을 오늘 기드온의 모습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위대한 일을 한 지도자들의 마지막이 좋지 않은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걸 보면서 어떤 큰 일을 했거나 위대한 일을 했거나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일을 했다면 정말로 더 철저하게 일부러라도 자기 자신을 저복종시키고 정말 겸손하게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 모든 걸 보여야 합니다. 그래야 결국 중간이라도 가는 것이죠. 끝까지 마지막까지 정말 겸손하게 자신의 모습을 애쓰고 애쓰며 지키는 것 정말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실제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말로는 나는 왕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생활은 왕처럼 하고 있다면 그의 본심은 왕이 되고 싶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느냐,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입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이지만 내가 요구하고 있는 것은 금이 아닌지, 내가 손사래를 치면서 왕은 아니라고 하면서도 집에는 금 에봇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진실되게 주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신앙의 지도자, 영적 지도자, 종교 지도자라고 바라보는 사람들도 이런 성경적인 관점에서 분명히 보아야 할 줄 압니다. 그렇게 또한 나의 왕으로 서주십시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결코 잘한 일이 아니죠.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그 말씀대로 철저히 따르지 않는 모습들이 결국 또한 이런 지도자들을 양산해내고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 자신의 모습도 보고 또한 내가 어떤 관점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지도 돌아보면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길을 걸어가고 말씀하신 대로 행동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나도 살리고 나와 함께하는 공동체도 살리는 길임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